아니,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올바르게 쓰는 몸동작편 있잖아요. 그거 회원님들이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심화 과정으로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그럴까요? 먼저 잘못된 동작부터 알아볼게요. 제가 오른쪽 어깨가 가운데보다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어깨를 아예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으신데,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면 뒷땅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제가 이 배꼽이 벽에 닿는 느낌으로 쭉 밀어줘야 된다고 해서 이 백스윙 top의 이 오른쪽 골반의 위치가 다운스윙 시작하자마자 앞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 배치기를 하시는 경우도 많으신데, 이렇게 되면 공간이 없어지게 되면서 shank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올바른 상체 동작부터 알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상체를 확실하게 여는 동작을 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내 오른쪽 어깨가 가운데보다 벗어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이유는 내가 백스윙 top에서 했을 때 이 뒤축이 유지가 되면서 자신 있게 상체를 열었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주의할 것이 남아 있는데요. 백스윙 했을 때 이 오른쪽 골반이 다운스윙 시작했을 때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야 되는데요. 이 백스윙 했을 때 이 오른쪽 골반이 숨겨지면서 배꼽이 벽에 닿는 느낌으로 밀어주셔야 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나가지 말고 숨겨주면서 배꼽이 벽에 닿는 느낌으로 숨겨주면서 쭉 밀어주시면 돼요. 네, 그럼 제가 앞서 얘기한 상체를 자신 있게 열어주는 동작과 오른쪽 골반이 튀어나오지 않는 올바른 골반 동작을 통해서 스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프로님, 그 중요한 걸 이제 말해주면 어떡해요.
그렇게 스윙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올바른 동작을 알았으니까 그렇게 잘 연습해 주셔야 해요. 네, 오늘은 올바른 몸동작의 심화 과정으로 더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하이파이브!